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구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마음밭에 하나님이 말씀을 뿌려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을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빌립보서라고 하는 이 성경은 반드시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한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 아, 그런 말씀입니다. 그 주제 성경을 찾자면 일 장 이십칠 절인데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이라는 단어는 다른 길 없다. 딱 한 가지 이거다. 그 말이죠. 그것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시민권은 이 세상에 있는 게 아니고 하늘에 있는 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두 가지 말씀 드리려고 하는데 첫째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님과 성령 안에서 사는 거. 예수님 안에서 사는 거 뭐지? 성령님 안에서 사는 게 뭐지? 우리 이걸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있잖아요. 예수님 안에 있는 걸 여러분들이 인식을 꼭 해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 있고 성령님 안에 있는데 오늘 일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 안에, 성령님 안에 있는 삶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성령님 안에 있는 삶은 어떤 거냐? 권면하는 거, 권면. 말씀으로 서로 가르쳐주고 권면하는 거, 또 위로하는 거, 서로 위로를 하는 거, 그 다음에 서로 교제하는 거, 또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푸는 거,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하고 성령 안에서 하는 거라, 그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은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교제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 예수님 안에 있다, 뭐지? 성령님 안에 있다, 뭐지? 바로 교회 안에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고 서로 교제하는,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말씀 같이 읽읍시다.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 아멘. 예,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성령 안에 우리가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은 뭐냐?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는 겁니다. 오늘 사 절에 보면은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교회 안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는 것, 이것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고 성령 안에 있는 것이다라는 거죠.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일만 생각하고 자기 은사만 생각하고 자기 직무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 직무, 다른 사람 은사, 다른 사람의 여러 가지 어려운 사정, 형편 이런 거는 생각 안 하고 자기 생각만 자꾸 하는 거, 이거는 예수님 안에 성령 안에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각각 맡은 직무도 있고 받은 은사와 달란트도 다른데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자기 직무 중요하고 자기 할 일 중요하듯이 다른 사람 은사, 다른 사람 직무, 다른 사람의 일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일, 자기 은사, 자기 하는 것만 그러지 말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는 거죠.
이 절 말씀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는 이 모든 말씀이 바로 마음을 같이하는, 한 마음으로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전체를 생각해라 그 말이죠. 삼 절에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는 이것도 자기 중심으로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가장 쉬운 말이 그 말입니다. 허영과 다툼으로 하지 마라. 이 말씀은 가장 쉬운 말로 자기 중심으로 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하면은 다툼이 생기고 허영이 생긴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이 이렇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일러줍니다. 예수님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종의 형체를 취해서 사람과 같이 되었고 사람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생각으로 산 게 아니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돌아보려고 죄를 지은 우리를 그 죄의 때가 묻어있는 그거 아무리 해도 벗길 수도 없고 씻을 수도 없는 그것을 깨끗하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를 돌아보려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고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비전, 우리 더 뜨겁게 다시 갈릴리로라는 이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뜨거워야 됩니다. 이 시대가 냉랭한 시대, 아주 냉소주의 시대, 회의주의 시대, 패배주의 시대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뜨거워라. 세상은 아무리 누구든지 뭐 어느 교회든지 뭐 냉랭하든지 말든지 너희는 뜨거워라 그 말이죠. 그리고 다시 갈릴리로 가라. 이 말씀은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실패가 있고 육신의 아픔도 있는 이런 모든 사람에게 우리는 사랑을 가지고 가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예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 가운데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절망이 있는, 또 육신의 질병이 있는, 우리 교회는 이제 뭐 육신 아픈 거 가지고 뭐 숨기고 안 그러잖아요.
아픈 거 숨길 일도 없어요. 그건 사랑의 대상이니까. 오히려 내 아픈 걸 드러내고 같이 기도해 주기를 요청하고, 그리고 우리는 사랑으로 그 아픈 사람을 품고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그건 사랑의 세계이지, 뭐 아프기 때문에 숨기고 어려운 일이 있었기 때문에 숨기고 남에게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그런 비밀에 감추어진 세계가 아닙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아픔을 우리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다 개방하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를 모두가 다 축복해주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죠. 인생의 강도를 만나서 실패한 사람, 힘들고 아픈 사람에게 이웃이 되는, 아픈 사람, 힘든 사람 이름을 메모해가지고, 아픈 사람 여러분, 내가 아픈 사람 기억내가지고 기도하겠다, 안 됩니다. 다 못해요. 아픈 사람 이름을 자꾸 메모를 다 해야 돼. 마음이 아픈 사람도 메모하고, 또 몸이 아픈 사람도 메모하고, 인생이 아픈 사람도 메모하고, 메모를 해야 제대로 기도가 돼요. 같이 합시다. 적자생존. 이 말이 글자를 적으면 같이 합시다. 생존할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글자를 적으면 생존할 수 있어요. 설교도 여러분 적으면 생존한다니까요. 여러분 아픈 사람, 힘든 사람, 고통이 있는 사람 이름을 적, 적으면 여러분 영혼은 삽니다. 오늘부터 우리 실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면은 여러분이 바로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름을 적어야 돼요. 메모지 하든지, 요즘 이 기기 잘 사용하는 사람 뭐 휴대폰 하나만 해도 뭐 뭐든지 하잖아요. 거기 메모를 다 하고, 힘든 사람, 아픈 사람, 눈물이 있는 사람, 실패한 사람, 참 외로운 사람, 고독한 사람, 아무도 안 가, 안 만나주는 사람, 이런 사람 이름 적고 기도하고, 매일 기도해주고, 전화도 한 통 해주고, 카톡도 보내고, 한 번씩 만나가지고 커피도 사주고 국수도 사주고. 이것이 바로 성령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겁니다. 얼마 전에 미국 플로리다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 토리 퀸이라고 하는 여성이 맥도날드에 이제 빅맥을 주문해 놓고 드라이브스루 운전을 해가지고 가가지고 그 문을 통해서 그 주문한 것을 받고 계산하고 지나가. 요즘은 주문할 때 아예 휴대폰 가지고 결제까지 다 하고 주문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결제를 하는데, 자기 혼자 먹을 것만 돈 계산하고 지나가기가 그래서 어, 내가 뒤에 있는 사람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지만 뒤에 지금 차를 타고 따라오면서 빵 받아갈 저 사람 돈을 내가 결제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냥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지만은 내가 그 사람을 한 사람을 기쁘게 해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뒷사람의 빵값을 결제를 한 겁니다. 그 뒷사람이 돈을 내려고 하니까 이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앞에 있는 분이 당신을 위해서 결제했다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누군가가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계산했다는 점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자기도 또 뒷사람을 위해서 결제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사람도 또 뒷사람을 위해서 결제를 했어요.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지만. 그러다가 이 계산하는 사람이 한 다섯 명 지나갈 때, 아, 이래가 안 되겠다 싶어서 적기 시작했어요. 몇 명인지. 그런데 계속 지나갑니다. 전부 막 계속 뒤에 사람 걸 결제하는 거죠. 누군가가 자신 때문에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깜짝 선물, 아, 그 빵값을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자신이 티비 뉴스에 이름 모를 선행의 주인공으로 등장할 줄을 몰랐던 거죠. 맨 먼저 결제한 사람이 이렇게 이름 모를 주인공으로 티비에 뉴스가 나온 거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는데 바로 이 맥도날드를 떠난 후에 자기가 그곳에 빵 사고 나가간 후에 되어진 일입니다. 점원이 다음 자동차 손님에게 앞 손님이 계산했다 하니까 깜짝 놀라면서 그 사람도 또 뒷사람 걸 결제하잖아요. 전혀 생각하지 않는 선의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입가에 웃음이 번지고 감격과 흥분으로 가슴이 차오르는 행복감을 경험하면서 자신도 같은 선의를 베풀었던 겁니다. 맥도날드 직원은 이 친절 바이러스, 감동 바이러스가 얼마나 전염력이 강한지를 경험을 한 겁니다. 내가 받았으니 나도 뒷사람 햄버거 값을 내겠다는 이런 선행의 행렬이 멈추어지지 않아서 이 점원이 숫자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도 하겠습니다, 나도 하겠습니다라고 한 것이 무려 몇 시간이 지속되면서 이백오십 명이 그렇게 했습니다. 이백오십 명이 계속해서 앞에 사람이 결제했으니 자기도 뒤에 사람 결제해주고 또 결제해주고 이백오십 명이 되어졌다고 뉴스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티비에 보도되면서 가장 놀란 사람 바로 토리킨, 처음에 뒷사람을 위해서 결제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가볍게 시작한 행동이 이렇게 큰 파급 효과를 낼 줄은 상상도 못했던 거죠. 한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한 친절이 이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는 어려울까요? 우리는 하지 못할 일일까요? 우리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이미 많은 부분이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카페가 지금 얼마나 많이 언제나 열려 있습니까? 매주, 거의 매주 많은 사람들이 오늘은 내가 섬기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섬기겠습니다. 주일학교 어린이들까지도 용돈 모아가지고 주일학교 어린이 하나 아이가 이번 주 한 주일은 또 자기가 하고, 주일학교 어린이가 자기 생일 맞이해가지고 또 하루 하고, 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턱, 턱세하는데, 턱세하는데 간식 주는 것도 어, 주일학교 아이가 헌금 모아가지고 간식 내놓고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우리 조규철 집사님이 왜 에, 카페에 음료를 섬겼을까 생각하니 오늘 대표 기도라서 그랬는가 그래. 어디 있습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아, 할렐루야. 예, 예, 할렐루야. 예, 섬김의 이유가 있겠습니까? 예, 멋진 우리, 아주 멋진 우리 집사님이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교회는 지금 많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모르는 일 많습니다. 우리 교회. 여러분 모르는 좋은 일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렇게 우리가 섬기는 거 정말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못 해보신 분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면은 자꾸 하게 됩니다. 자꾸. 해보는 즐거움이 있거든요. 이 환자들이, 암 환우들이 생존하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을 조사를 해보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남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암 환자가 <laughs> 자기 몸 건강 챙겨야 되지. 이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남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이래서 암병동을 찾아다니면서 암환우들을 위로해주고 선물해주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이렇게 한 사람들이 암에서 깨끗함을 받고 오래오래 살더라는 거죠. 이 통계에 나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불행하다 생각하고 남의 도움을 받아야 돼 생각하면 여러분은 항상 항상 얼굴도 어둡고 마음도 어둡게 됩니다. 아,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카오스 이론이라는 게 본격적으로 연구가 되어졌는데, 이 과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베이징 북경, 중국의 북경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한 것이 저 미국의, 미국의 북쪽 지역에서 태풍을 불러온다는 그런 이론입니다. 북경에서 나비가 날개짓한 그 영향이 시간이 지나서 저 북, 미국 북쪽에서 태풍이 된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일명 나비 효과라 그럽니다. 나비 효과. 오늘 우리 교회에 이 나비 효과가 계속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비 날갯짓 같은 이게 뭐 힘이 있겠습니까? 나비 날갯짓. 근데 이 작은 나비, 나비 날갯짓이 태풍을 만들듯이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남을 돌아보는, 자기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남을 생각해주는 이 아름다운 나비 날갯짓, 여러분은 비록 작지만 날갯짓 하나 하는 것이 우리 온 성도들이 자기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몸으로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맥도날드 하나라도 선물하는 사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어제 어떤 집사님이 제게 톡이 왔습니다. 목사님, 꿈이 생겼습니다. 무슨 꿈입니까? 늘푸른 교회 장학재단을 세우는 게 꿈입니다. 이래. 그러면서 이번 달부터 십일조를 좀 더 올리려고 합니다. 이래. 그래서 제가 칭찬해주고 또 축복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은 꿈입니까? 내 통장 채우는 게 꿈이 아니고 늘푸른교회 장학재단 세우는 게 꿈이었습니다. 이분 서리집사 된 지 얼마 안 된 분입니다. 내가 선물할 것은 무엇일까? 내가 남에게 선물할 것은 무엇일까? 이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강도 만난 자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미소를 보내는, 그 사람에게 미소를 보낼 수 있는 여러분의 따뜻한 커피 하나가 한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커피 한 잔 대접이 그 사람 마음을 추위에 떨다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사랑의 능력이 됩니다. 우리 교회 이제 삼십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미래가 어떤 미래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바로 다시 갈릴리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이 기뻐합니다. 우리 모두 자기 중심으로 내만 고생하네, 내만 수고하네, 나는 일이 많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떤 분이 권사님들이 식당에서 일 많이 하면서 막 힘들다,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고 뭐 이런 말을 들으니까 자기가 괜히 마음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거기 들어가서 또 일을 하게 되면은 또 어떻게 되나, 한번 발을 들여다 놓으면 못 빼는데 이런 <laughs> 생각에 누구한테 이야기하니까, 아, 걱정하지 말라고. 그분들은 힘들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알아달라고 하는 말이라고. 그래서 권사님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권사님 음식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이 말만 하면은 절대로 힘 안 들게 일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자기 생각하면 자기만 고생하고 자기만 힘들어요. 어제 어떤 우리 정, 정학습 장로님이, 목사님, 내년도 우리 교회 성전 이거 청소하는 거 누가 신청했습니까? 아직 안 했습니다. 이러, 이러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안 됩니다, 장로님. 내렸어요. <laughs> 안 돼. 장로님 몸도 약한데 안 됩니다. 이러니까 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러니 충분히. 가만히 보니까 집에 있으니까 이 청소하는 분들이 직장에 일하고 집에 가서도 일하고 수요일 밤에 청소하려니까 너무 힘들고 하니까 청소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전화해가지고 힘들다 어렵다 어찌해야 되겠노 이런 이야기한 걸 듣고는 아, 내가 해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했을 때, 그래 꼭 하신다고 막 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요 평지 요 바닥만, 요 본당 바닥만 하도록 제가 <laughs> 허락을 했어요. 바닥만. 요 높은 데하고 저 삼 층하고는 또 다른 사람 하도록 놔두고 바닥만 하도록 제가 그렇게, 지금도 우리 일 층 소예배실을 혼자 다 하고 있잖아요. 혼자. 예. 여러분들, 우리 서로 사랑하고, 어, 우리가 한 사람이 이 나비, 나비 날개짓을 해야 됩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도 다 본을 받아서 하게 되고 그것이 큰 은혜의 태풍이 될 줄로 믿습니다.